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그 새로운 함수, 절대값은 그래도 어, 많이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 이제 가우스 함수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이 가우스라고 하는 이 기호의 뜻이 뭔지를 일단 우리가 좀 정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우스의 값은 어떤 이 가우스라고 하는 기호 안에 어떤 x라고 하는 값을 넣을 텐데, 그 x보다 크지 않는, 크지 않는 최대의 중요한 건 정수라고 하는 부분, 이 가우스를 의 어떤 이것도 함수가 될 텐데, 이 가우스를 통과하게 되면 항상 그 값은 정수가 된다고 하는 부분이 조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크지 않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학생들이 헷갈려서 선생님은 어떻게 조금 이해를 시키냐면 수직선에서 이해를 하게 되면 쉬워요. 그래서 x보다 크지 않는, 그러니까 작거나 같은 쪽으로 해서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고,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 제일 큰 정수를 찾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죠? 크지 않는 작거나 같은 쪽에서 가장 큰 정수 x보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몇 개만 좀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어, 이라고 하는 가우스 값은 얼마가 될까요? 이는 그냥 이가 되겠죠. 정수 그 자체. 정수는 그냥 정수 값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 점 일이 되면 이 값은 예를 들면 여기가 이 점 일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점 일보다 크지 않는 거니까 작거나 같은 범위 내에 있는 가장 큰 정수가 뭔지 이걸 이렇게 찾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얼마다? 그렇죠. 이가 되겠죠. 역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음수 쪽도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 값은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정수는 그냥 정수값이 나온다고 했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가 이제 헷갈리는 부분이 마이너스 한 영 점 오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자, 요 부분은 마이너스 영 점 오에 대해서 값이 영일까요? 아니면 마이너스 일일까요? 그렇죠. 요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음수일 때가 조금 조심해야 돼요. 자, 이 부분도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오가 여기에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죠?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 크지 않는, 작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가장 큰 정수가 뭐냐, 이걸 찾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우스에 대한 이제 정의는 이제 이해를 했다고 생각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가우스의 값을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표현하는 걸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가우스 x라고 하는 값이 예를 들면 이다. 이렇게 되면 이 가우스를 통해서 나온 값이 이가 되기 위한 그런 상황의 x 값은 어디부터? 삼보다는 조금 작아서, 그죠? 삼이 들어가 버리면 가우스 값이 삼이 되니까 등호는 반드시 빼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가 된다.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반대로 이 범위 안에 있는 모든 가우스 값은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할 거예요. 어떤 가우스 값이 n이 되면 이 x의 값은 n하고 n 플러스 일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고 등호는 어느 쪽에 n 쪽에 이렇게 넣어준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일단 이제 가우스에 대한 일반적인 어떤 정수 n에 대해서도 부등식으로 표현했으니까 이제부터 실질적으로 가우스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좌표 기준이 되는 X축, Y축을 일단 표현할 거고요. 자, 가우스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항상 어디? 그렇죠. 정수가 중요한 거예요. 정수. 그러니까 정수를 기점으로 해서 함수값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하고 있고, 여기가 이가 있고, 여기가 삼이 있겠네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가우스 값을 앞에서 연습을 했으니까 좀 바로 계산해 볼게요. 자, 영, 왼쪽의 정수는 등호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부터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왼쪽은 들어가고, 그죠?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때 여기는 이제 안 들어갈 거고, 그때는 다 값이 영이 되겠죠. 예를 들면 영 점 오 같은 경우. 그죠? 이런 값은 다 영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를 기점으로 해서 이하고 이 사이로 들어가는 요 두 번째 이쪽 정수 구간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일일 때의 값이 일이 되니까 여기는 까맣게 들어가고 막대기로 가고 여기는 또 안 들어가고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죠? 자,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 이제 이가 됐을 때는 왼쪽은 등호가 들어가고 오른쪽은 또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오른쪽은 안 들어가고 왼쪽은 들어가는 그런 그림 되겠네요. 그래서 음수 쪽도 하나만 더 해볼까요? 마이너스 일 있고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는 오, 왼쪽은 등호가 들어가고 오른쪽은 이렇게 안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자, 이러한 계단식으로 가우스 함수를 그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 가우스 안에 있는 이 함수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x가 아닌 조금 변형되어 있는 이분의 일 이엑스 필다슨 x의 제곱, 그리고 이제 다른 어떤 어, 함수하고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이러한 형태에 대해서 한번 그래프를 또 그려볼게요. 자, 일단은 이제 또 기준이 되는 x축, y축을 일단 그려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처음에 아직 익숙치 않은 친구들은 이 부분이 정수가 되는 x값을 미리 찾아주는 것도 괜찮아요. 정수가 되는 거. 즉 언제? 이분의 일 x가 일일 때, 이일 때, 쫑쫑쫑쫑 이렇게. 음수도 마찬가지고요. 영이랑 마이너스 일, 요 정도로만. 그러면 실질적으로 x값이 얼마일 때? 그렇죠. 짝수일 때 이하고 그 다음에 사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하고 이 부분에서 정수가 바뀌게 돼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영에서부터 첫 번째로 요 이분의 일 x가 영에서부터 일 사이로 이렇게 들어간다. 즉 x가 어디서부터? 그쵸? 영에서부터 이까지 들어가는 요 구간에서는 이 가우스 값이 얼마다? 이분의 일 x의 값이 전부 다, 그렇죠, 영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전부 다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왼쪽은 들어가고 오른쪽은 안 들어가고. 자, 그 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면 이번에는 이에서부터 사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 값이 어떻게 될까요? 이분의 일 x가 일부터 지금 이까지의 상황이 되는 거니까 가우스의 값은 그렇죠? 일이 되는 상황이 되니까 여기가 지금 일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들어가고 여기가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 음수 쪽도 보게 되면 이러한 식으로 그림이 계단식으로 그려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배로 늘린 상태도 한번 해볼게요. 두 배로 이렇게 늘렸다. 그렇게 되면 이번에는 요게 정수가 되는 부분이 이엑스가 예를 들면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이렇게 간다고 하면 x의 값이 어디에서 정수가 되냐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이, 이분의 삼 요런 데서 지금 정수가 돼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구간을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요런 데서 지금 정수로 바뀌기 때문에 요렇게 구간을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값을 해볼게요. 자, 여기 영에서 이분의 일 사이에서는 함수값이 영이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는 함수값이 이분의 일에서부터 일까지의 상황에서는 이 값이 일이 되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값으로 여기가 이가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값이, 정수값이 바뀌는 그 x의 어떤 폭 자체가 어떻게 될까요? 두 배를 하니까 더 좁아지는 상태가 되고요. 그죠? 앞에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로 하다 보니까 폭이 더 넓어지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계단식으로 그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더 복잡한 y equal x 제곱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우리가 일단은 y equal, 어, 해석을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y equal x의 제곱의 그래프를 한번 이렇게 그려놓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까도 했지만 기본 원리는 x의 제곱, 이 가우스 안에 있는 요 x의 제곱이 정수가 되는 부분이 어디인지를 찾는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정수가 되는 부분을 봤더니 x의 제곱이 일 되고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쫑쫑쫑쫑 이렇게 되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x의 값이 언제? 뿔마 일일 때, 뿔마 루트 이일 때, 뿔마 루트 삼일 때 x의 제곱이 일, 이, 삼으로 정수를 이렇게 바뀌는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x의 구간은 일하고 그 다음에 어디? 그렇죠. 루트 이, 그 다음에 루트 삼 요런 데서 정수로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음수 쪽도 마찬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루트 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 볼게요. 자, 일단 x제곱이 영하고 일 사이에 있게 되면 여기는 영이 될 거고 이렇게. 근데 제곱을 하기 때문에 양수나 음수나 지금 같은 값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쭉 연결이 되겠네요. 음수까지 같이 그릴게요. 여기 오른쪽은 구멍이 뚫릴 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일에서부터 루트 이까지 이 범위 안에서는 왼쪽은 역시 들어가고 오른쪽은 안 들어가는 요러한 상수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이너스 일은 이쪽은 안 들어가고 왼쪽은 이렇게 들어가는 이러한 막대기가 되겠죠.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가 됐을 때도 또 같은 원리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부터 이 구간까지는 이가 되는 상태니까 왼쪽은 들어가고 오른쪽은 안 들어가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도 생각을 해보면 왼쪽은 들어가고 오른쪽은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러한 형태로 x제곱에 대한 가우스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네요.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y equal fx equal x 마이너스의 가우스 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부분은 실제로 지금 y equal x라고 하는 부분하고 이 가우스 x, 기본 가우스의 그림하고의 차로 표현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y equal x를 일단은 그려볼게요. y equal x. 자, 그리고 그 안에다가 가우스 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아까 그려봤기 때문에 조금 빨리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영이 왼쪽이 안 들어가고 오른쪽이, 아, 왼쪽이 들어가고 오른쪽이 안 들어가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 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왼쪽은 들어가고 오른쪽은 이렇게 안 들어가는 상태가 되겠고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에 대해서도 여기가 삼이 있을 거고 왼쪽은 들어가고 오른쪽은 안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음수 쪽도 오른쪽은 안 들어가고 왼쪽은 들어가고 이렇게 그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 x에서 이 가우스 x를 빼는 부분 한번 해볼게요. 자, 요 부분에서 요 부분을 뺄 거예요. 여기 다 영이니까 지금 여기서 그래프는 그냥 그대로 되겠네요. 빠지는 부분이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영이 들어갈 거고, 그 다음 여기는 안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죠? 이 부분이 지금 빠져 있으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에서 이까지의 구간을 한번 그려보게 되면 지금 이 y equal x라고 하는 그래프는 여기가 될 거고, 그 다음에 가우스는 요 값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요 부분을 이렇게 빼게 되면, 여기에서 요 부분을 빼게 되면 요 값만 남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요 부분에 해당되는 값을 여기다가 표현해야 되겠네요.
그죠? 같은 방법으로 요거에서 요걸 갖다 빼게 되면 요 막대기 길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y equal x에서 가우스 x를 빼게 되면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되겠네요. 앞에서 그린 그림하고 똑같이 왼쪽은 새까맣게 칠해지고 오른쪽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 그죠? 같은 원리로 하게 되면 이 x값도 커지지만 이 가우스 값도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에서 영이 될 거고 이렇게 해서 이러한 막대기들이 계속해서 되는 거죠. 자, 음수도 마찬가지예요. 요 값에서 요 값을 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림을 갖다 그리게 되면 음수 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똑같이 이러한 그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한 칸 더 왼쪽으로 가도 이러한 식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최종적인 그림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한 식의 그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왼쪽은 들어가고 오른쪽 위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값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다섯 번째로 조금 더 복잡한 우리가 가우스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범위는 이에서부터 사까지로 제한할 거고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부분이 삼 엑스 두 배 가우스 x의 어떤 차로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가우스를 만나게 되면 항상 이 안에 있는 이 네모가 뭐일 때, 그렇죠, 정수가 되도록 하는 그러한 값을 기준으로 해서 분리를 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세 배를 하는 부분, 우리가 그냥 x는 정수로 그냥 나누면 되는 거니까 이 삼 엑스를 기준으로 한번 나눠 볼게요. 그러면 일단 삼 엑스라고 하는 부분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그렇죠. 육에서부터 십이까지 이렇게 가겠죠. 그죠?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육에서부터 삼 엑스가 어디까지? 그렇죠. 칠까지 갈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x의 범위가 실질적으로는 삼분의 육에서 삼분의 칠까지 갈 거고, 이때의 가우스 삼 엑스의 값은 얼마가 된다? 그렇죠. 육이 되겠죠. 이렇게. 자, 이제 같은 방법으로 조금 이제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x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그렇죠. 삼분의 칠. 그죠? 그러니까 육, 칠, 팔, 구, 쫑쫑쫑 이렇게 갔을 때 삼으로 나눌 거니까 항상 삼분의 그 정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분의 팔까지 갈 거고, 이때의 값은 가우스 값은 얼마다? 그렇죠. 이제 하나씩 커지겠죠. 이렇게. 자, x의 값이 삼분의 팔에서부터 어디까지? 그렇죠. 삼분의 구, 즉 삼까지 갈 때에는 가우스의 값이 팔이 될 거고요. 자, x의 값이 삼분의 구에서부터 x의 값이 삼분의 십까지 갈 때에는 가우스의 삼 엑스의 값이 얼마다? 그렇죠. 구가 될 거고, 삼분의 십에서부터 가우스 x가 삼분의 십일까지 갈 때는 가우스 삼 엑스의 값이 십이 될 거고, 자, 마지막으로 삼분의 십일에서부터 x가 삼분의 십이, 즉 사까지 갈 때에는 가우스의 삼 엑스 값이 얼마다? 그렇죠. 십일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가우스 삼 엑스에 대한 값을 이렇게 x의 범위에 따라서 분류를 했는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동시에 우리가 이 가우스 x하고 이 대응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가우스 x의 구간의 범위는 x의 값이 이고 그 다음에 삼이고 이 두 개의 부분에서 구분해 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 구간이 어디냐면 지금 여기에 있네요. 여기가 지금 삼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이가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 맨 끝에가 지금 사가 있겠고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x의 구간이 지금 여기까지 갔을 때는 지금 이 구간까지 갔을 때 이 범위 안에서의 가우스 x의 값은 전부 다 얼마 되냐면 그렇죠. 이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이 세 구간, 이 세 구간에서의 가우스 값은 항상 얼마 된다? 그렇죠. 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x의 값이 지금 몇 개로 나눠지냐면 여섯 개로 지금 나눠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대략 여기가 삼분의 육, 즉 이부터 갈게요. 그리고 삼분의 구, 삼분의 십, 삼분의 십일, 그 다음에 삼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함수값을 보게 되면 어, 일단 삼분의 육, 즉 이에서부터 삼분의 칠, 요 구간에 있을 때에 이 함수의 그래프를 보게 되면 요 삼 엑스의 값은 얼마가 되냐면 지금 여기는 어, 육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은 전부 다 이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의 이, 즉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때에는 값이 이가 돼서 쫑쫑쫑쫑 이렇게 가서 여기가 들어가고 여기가 안 들어가고 이러한 그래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구간 삼분의 칠에서 삼분의 팔까지는 삼 엑스의 가우스 값은 칠이 될 거고 여기는 여전히 이니까 이번에는 얼마? 그렇죠. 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즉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삼이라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가면 여기는 들어갈 거고 이제는 그 다음에 여기는 구멍 이렇게 뚫려서 이렇게 빠지겠네요. 그래서 이런 그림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찬가지로 삼분의 팔에서 삼분의 구까지 어떤 상황을 보게 되면 함수값이 이번에도 역시 팔 마이너스 사가 돼서 이제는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는 값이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는 역시 또 안 들어가고 이러한 그래프의 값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삼부터 이제 그 이후의 값을 갖다 살펴보게 되면, 자, 얘는 계속해서 일단 커질 거예요. 이제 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부분은 두 배에 이제 이 값도 삼으로 하나씩 이렇게 커지겠죠. 그래서 삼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분의 구에서부터 삼분의, 삼분의 구에서부터 삼분의 십까지의 값을 하게 되면 값이 삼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이 된다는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십, 삼분의 십에서부터 삼분의 십일까지를 움직이게 되면 십 마이너스 이번에도 두 배, 그죠? 그래서 얼마다? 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사에 대해서 이렇게 함수값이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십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된다? 십일 마이너스 두 배에 여기도 삼을 이렇게 하는 거니까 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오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오에서부터 이쪽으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조금 이렇게 복잡한 어떤 식이 주어져 있는 가우스라 하더라도 그 정수가 되도록 하는 x의 범위를 나눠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어렵지 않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더 발전되어 있는 어떤 교점의 개수하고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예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가우스 함수의 그래프와 어떤 식으로 응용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정의역이 영에서부터 삼까지이고요. 그 다음에 함수는 y는 x 마이너스 가우스 x. 어, 요 그래프는 아까 앞에서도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함수, 어, y는 k분의 일의 x, 그리고 k의 값은 일단 자연수로 제한을 시켜 놓은 상태고요. 그때 이 부분은 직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직선과 이 가우스 함수에 대한 어떤 어, 교점의 개수가 k의 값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자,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그래프 그리는 것은 연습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x 마이너스 가우스 x의 그래프는 아까 어떻게 됐었냐면 영하고 일 사이에서는 요 값이 그대로 이렇게 됐었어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일하고 이 사이에서도 이 값도 커지고 요 값도 커져서 이 값이 빼게 되면 또 역시 일정한 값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을 아까 앞에서 이렇게 그려봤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수 쪽일 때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y equal k분의 일의 x. 자, 요 부분이 이 자연수 k에 대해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k가 일이 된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k가 일이 되게 되면 직선이 어떻게 되냐면 그냥 요렇게 되겠죠. y equal 그냥 x가 되겠죠. 자, 이때는 해가 어떻게 된다? 그렇죠. 무수히 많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k 값이 이가 되는 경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k 값이 이가 되게 되면 기울기가 지금 얼마 되냐면 직선은 y equal 이분의 일 x가 되는 거니까 지금 원점을 지나면서 두 칸에 대해서 한 칸 가니까 직선이 요렇게 되겠네요. 요렇게. 그죠? 그러니까 교점의 개수가 몇 개다? 이때는 원점에 해당되는 이 부분만 있어서 한 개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 k 값이 이번에는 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y는 삼분의 일 x가 될 거고 조금 더 이제 직선이 좀 이렇게 기울어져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요게 지금 삼분의 일. 높이가 항상 지금 일에 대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은 상태니까. 자, 이번에는 교점이 몇 개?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두 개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같은 원리를 하게 되면 이제 좀 그림을 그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만약에 k가 사가 되면 y equal 사분의 x가 될 거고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될까요? 그렇죠. 하나씩 하나씩 증가하는 그런 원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k 값이 오가 된다고 했을 때에는 어떻게 될까요? k가 오가 되게 되면 이 기울기가 이제 더 기울어지겠지만 이렇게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주어져 있는 정의역을 영에서부터 삼까지만 지금 제한을 해 놓은 상태니까 여기서는 역시 몇 개? 그렇죠. 계속해서 이제 세 개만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한된 범위인 영에서부터 x값이 삼까지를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을 때에는 이 k의 값이 일일 때에는 몇 개? 그렇죠. 무수히 많고 그 다음에 k가 이가 됐을 때는 몇 개? 그렇죠. 한 개. 그리고 k가 이가 되면, k가 삼이 되면 그때는 두 개. k가 사 이상이 되면 그때는 몇 개? 그렇죠. 세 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범위를 정의역을 실수 전체로 한다면, 정의역을 실수 전체로 이렇게 확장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어떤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k의 값이 일이면 몇 개? 그렇죠. 무수히 많고, 그 다음에 k가 이제 이 이상이 되게 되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늘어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k 마이너스 일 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죠. 아시겠죠? 이 정의역을 좀 더 더 확장해서 실수 전체로 이렇게 가게 된다고 하면, 지금은 우리가 영에서부터 삼까지로 이렇게 제한을 했기 때문에 어, 어느 부분만 지금 체크를 하고 있냐면 지금 영에서부터 삼까지 이 구간에 대해서의 교점의 개수가 어떻게 되는지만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요 k의 값이 사 이상이 됐을 때에는 계속해서 세 개만 나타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의역 자체를 실수 전체로 확장하게 되면 우리가 k일 때 이보다 큰 할 때는 k 마이너스 일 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